그래요 난 널 사랑해 언제나 믿어 소원을 말해봐. <laughs> 예. Hi 보그, 안녕하세요. 저는 한로로입니다. 보그와 함께하는 What's on my Radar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What's on my Radar 프로그램은 스포티파이의 글로벌 프로그램인 레이다의 일환으로 가능성 있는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성장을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입니다. 평소에 음악 즐겨 들을 때 정말 다른 어플 안 쓰고 스포티파이 늘 쓰곤 하는데 배너에 제 이름이 뜬 거 보고 너무 신기하기도 하면서 기분 너무너무 좋았어요. RADAR Korea playlist를 제가 직접 또 보여드리면서 함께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RADAR Korea 들어가면 저의 음악이 너무 감사하게도 다섯 개가 연달아서 수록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곡은 저의 데뷔곡인 입춘인데요. 새싹의 그런 아픈 청춘들을 비유해서 만들어낸 락 장르 기반의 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봄에 들으면 제일 좋긴 한데 피어나고 싶다는 마음이 생길 때면 얼마든지 용기를 내고 싶다면 얼마든지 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곡은 나침반이라는 곡입니다. 세상이 정해준 길이나 방향이 옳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따라야 하는 우리들의 뭐 방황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메시지를 담아낸 곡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 앨범 커버처럼 푸릇푸릇한 지금 같은 계절에 들어도 좋은 곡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laughs> 제 노래 일단 다 <laughs> 좋아요를 <laughs> 눌러놨고 바밍타이거랑 아타라시 가쿠 이렇게 콜라보한 나란히 나란히라는 곡이 있는데 뭔가 한국과 일본의 정서가 되게 잘 어우러진 곡이라서 신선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생각보다 케이팝 아이돌 분들 노래를 정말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미야오 분들 Drop Top이나 라이즈 분들의 Fly Up 같은 곡도 최근 들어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피가 팔월 초에 나올 예정인데요. 제목은 자몽 살구 클럽이고요. 제가 직접 쓴 소설과 같이 배경음악처럼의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는 이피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타이틀곡 제목은 시간을 달리네 라는 곡입니다. 뭔가 떠나보내야만 했던 뭐 사람이든 마음이든 그러한 것들을 영원히 잊지 않고 이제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시간을 달리겠다 네, 그런 내용이 <laughs> 담겨져 있습니다. RADAR Korea playlist에 저의 신곡이자 타이틀곡인 시간을 달리네가 수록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분들의 곡을 제가 작사, 작곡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뭐 작사는 많이 해봤어도 뭔가 작곡까지 이렇게 참여를 하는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되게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나요. 제가 또 최근에는 일본 곡도 되게 많이 듣고 있어서 그 중에서 되게 동경하는 가수 중 한 명인 이치코 아오바라는 가수가 있거든요. 근데 서정적인 감성이 너무 좋아서 언젠가는 같이 이렇게 만나서 해보고 싶은 로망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VOGUE challeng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아싸! 네. 네. 아, 자신 없어. 어, 양갱! 비비님의 밤양갱. 잠깐, 잠깐. 아, 가사가 뭐였지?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뿔이 나버린다니까. 까지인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싸! 네. 하나 성공했고요. 계절? 와, 계절? 네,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노래. 노래? 김동률 선생님의 오래된 노래. 오래된 테이프 속에 그때의 내가 참 그리워서 부러워서 울다가 웃다가 그저 하염없이 이 노래 듣고만 있게 돼 바보처럼. 아, 어, 아, 힘들어 힘들어. 마지막인가요? 소원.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봐. 그래요 난 널 사랑해 언제나 믿어 꿈도 열정도 다 주고 싶어 난 그대 소원을 이뤄주고 싶은 행운의 여신 소원을 말해봐. <laughs> 예. 오! 네! 와우! 와우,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겠습니다.
What's on your radar? 저의 레이더는 음악 digging입니다. 새로운 음악들 digging하는 게 최근 들어서 흥미롭기도 하고 점점 날이 가면 갈수록 저한테 필수적인 요소 같더라고요. 제가 뭐 평소에 좋아하는 음악 장르 아니더라도 또 새롭게 좀 찾아보고, 아, 이런 장르도 있고 이런 분야에서는 이런 사운드를 쓰는구나 분석해보고 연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딱 두 팀이 있는데요. 같은 소속사 희규라는 친구가 있어요. 보통 알앤비, 포크, 그리고 밴드 이런 되게 다양하게 또 적절하게 섞은 곡들을 되게 잘하는 친구 있는데 그 친구의 음악 정말 추천하고요. 그리고 밴드 중에도 추천하자면 크리스피라고 있어요. 되게 사운드도 신선하고 소년들의 그런 얘기들이 잘 담겨있는 것 같아서 이 두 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되게 평소에는 제가 입어보지 못할 옷들이랑 쉽게 오지 못할 이렇게 좋은 자연에서 이렇게 촬영할 수 있어서 전 너무 행복하고 또 영광이고요. 앞으로도 이런 모습도 보이되 저의 본분인 음악도 정말 열심히 하는 아티스트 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바이 보그. 안녕. <laughs>